제가 변 선교사님하고 김 선교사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며칠 전에 방글라를 저는 처음 왔거든요. 근데 음식도 맛있고 저는 좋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많은 영혼들을 또 만나고 있고, 네, 그러면서 정말 많은 것을 느끼고 배워가는 시간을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이 시간에 무엇을 나누어야 되나 이제 생각했는데 정체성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아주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충남 서산이라는 곳에서 태어났고 부모님이 이렇게 농사를 지으셨어요. 근데 너무 가난했어요. 예. 그러니까 1년 360일 밤이고 낮이고 일을 했어도 계속 빚을 지는 그런 가난 속에서 살으셨고, 그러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태어나 보니 가난한 가정에서 자라게 됐겠죠. 그리고 이제 저희 외할머니가 이렇게 무당이셨어요. 이렇게 만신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굿하는 무당. 예, 그런 가정에서 굿하는 것을 보고서는 저는 그게 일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굿하는 무당은 신내림을 받아야 돼요. 근데 신내림을 저희 엄마가 거절을 했죠. 그러다 보니 저희가 처음에는 이남 3녀였거든요. 저희가 5 형제였는데 제 동생이 1년 만에 죽었고요. 태어난 지. 그리고 작은 언니가 이제 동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아, 그 신내림을 엄마가 거절을 해서 언니가 귀신에 들렸다. 네, 귀신의 괴롭힘을 당하게 됐죠. 그래서 언니가 고등학교 때, 예, 결국에는 몇 년 동안 이제 귀신의 괴롭힘을 당하다가, 예, 자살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 안에는 약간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우리 집은 이게 귀신에 들릴 수 있겠구나. 제 동생도 저희 부모님도 그래서 일찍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아, 내가 정신 차려야 되겠다. 그리고 그래서 되게 좀 가족 애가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한테는 되게 착한 딸이 돼야 되겠다. 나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 가족을 지켜야 되겠다, 내가. 이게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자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 가족을 먹여 살려야지 라는 생각을 또 했고, 그러니까 되게 어렸을 때부터 뭔가 좀 착하고 성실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을 아예 안 썼어요. 예. 그래서 그냥 무조건 모으고 아끼고, 예. 그런 생활이 저한테는 그냥 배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던 제가 이제 성인이 됐겠죠. 성인이 돼서 제가 예수님을 처음 믿은 거는 30대 초반에 제가 예수님을 믿었고요.
그때쯤에 제 가족을 돌아보니 제 남동생이 군대에서 이제 다리를 다쳐서 제대를 해요. 근데 그 다리 다친 게 그 십자인대랑 무릎 관절이 그냥 파열이 돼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서 1년에 걔가 총 수술 받은 게 한 10여 년 동안 무릎만 한 20번? 그리고 허리 3번? 목 2번? 그러니까 이제 수술을 어느 해에는 1년에 한 5번도 받고, 이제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네, 그래서 제가 데려옵니다. 제 동생을. 예, 착한 딸이었기 때문에 부모님 힘들어하는 걸 제가 못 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동생도 부모님하고 같이 살면 그 부모님 힘들어하는 모습을 이제 동생도 봐야 되고, 동생도 이제 마음이 또 어려웠겠죠. 그래서 이제 잘 설득해서 이제 데리고 오면서 제 마음에는, 아, 얘도 예수님을 믿게 해서, 아, 이제 새 삶을 살게 해야지 라는 마음이 있었죠. 제 아내는. 근데 동생하고 이제 성인이 된 동생, 남동생이랑 사는 게 물론 쉽지 않겠죠. 그런데 이제 그 동생이 이제 우울증까지 있었던 거예요. 이제 본인은 언젠가는 앉은뱅이가 될 거야. 그래서 한강에 여러 번 갔다고 합니다. 저는 몰랐어요. 예, 자살하려고 여러 번 갔었고, 그렇게 이제, 그리고 대인기피증도 너무 심해서 사람들도 안 만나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10여 년을 함께 살았던 것 같아요, 동생이랑. 근데 저는 그 와중에도 예수님을 믿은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고 싶고, 그래서 제가 비비비라는 직장인 성경공부 선교단체에 들어갑니다. 30대 초반에. 그래서 이제 그 기간에는, 그러니까 주중에는 이제 직장 다니면서 또 이렇게 전도도 하러 다니고, 이제 주말이고 뭐고 없었어요. 이렇게 시간만 되면, 지금은 이제 그럴 수 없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전도하는 게 되게 쉬웠죠. 예, 그냥 밖에 나가서 그냥 전도지 돌리면서 막 이렇게 사영리 가지고 전도하러 다니고, 그리고 이제 제자 양육하고 막 1대1 양육하고 셀 모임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생활을 진짜 10여 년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겠지라는 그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예, 아, 그렇게 보상해 주시겠지라고 이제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도 그때 당시에 안 믿으셨고, 제 동생도 마찬가지였고, 더 마음이 갔던 건 제 동생이었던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조금 그래도 사람들이랑 좀 어울리면서 사람답게 살 텐데 집에만 있지 않을 텐데 이렇게 낮에 잠을 자고 밤에만 조금 활동을 하고 밖에 나가지도 않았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2018년 11월쯤에 권혁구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신앙생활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힘든지. 그리고 제 나름대로 열심히 삶을 살았기 때문에 서울에 이제 조그만 아파트도 사고, 예. 그리고 이제 직장도 열심히 다녀서 돈도 좀 모았으니까 차도 사고. 이게 이제 남들이 볼 때는, 그리고 이제 신앙생활을 또 잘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잘 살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근데 제가 이게 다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이 정도인가? 예수님 믿는데. 그래서 제가 권혁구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알았어요. 왜 그동안 그렇게 힘들었는지. 네. 제가 저의 정체성을 몰랐더라고요. 뭐였냐면 저의 정체성은 영이더라고요. 네. 새로운 피조물. 그게 뭔가, 목사님이 저한테 첫 질문이 그거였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아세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사하시고자 이렇게 줄줄이 줄줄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했더니 말씀을 말해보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에는 뭐라고 나와 있죠? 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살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거기 보니까 예수님의 생명을 주고자 이 땅에 오셨구나. 그 생명이 내 안에 있구나. 영접한다라는 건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고 그 생명으로 내가 살아가는 거구나. 이게 영이구나. 이 생명을 가진 자가 바로 영이라는 거구나. 제가 그동안 살았던 거는 혼으로 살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열심히 살아야 됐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그 생명으로 그냥 사라지는 거구나라는 거를 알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또 생각나는 게 누구겠어요? 제 동생이겠죠. <laughs> 그래서 제 동생 얼른 만나게 했습니다. 네, 목사님. 네, 근데 그 전에 목사님이 동생 한번 만나자고. 근데 제가 제 안에 두려움이 있었던 게 뭐였냐면, 사람들이 제 동생을 보면 어떻게 봤냐면요, 그전에는 제가 교회를 안 데리고 가지는 않았겠죠. 교회도 막 억지로 해서 데리고 가고 이랬겠죠. 근데 거기 계셨던 목사님들, 사모님들도 뭐 거기 성도들도 다 어떻게 봤냐면 이렇게 봤어요. 일단 외모부터 이상해. 애가 시커매. 스포츠 머리 빡빡 깎고 있어. 그리고 눈도 안 쳐다봐. 네, 그랬거든요. 그런데 영으로 기능하시는 우리 목사님은 동생을 영으로 보시더라고요. 네. 그 영으로 본다라는 게 이 사람도 하나님의 창조물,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 그게 영으로 그대로 보시더라고요. 전 처음 봤어요. 아, 이게 영이구나. 이게 영으로 기능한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제가 처음 봤고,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저도 그때 결단을 했습니다. 그랬던 제 동생이 어떻게 됐냐? 그 이후로 2018년도 이제 말에 목사님을 만났겠죠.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만나주셨어요. 동생을. 만나면서 양육을 시작을 했죠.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걸 알게 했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게 됐고, 그러면서 동생이 어느 날 저한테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누나, 내가 세 가지 소망이 생겼어. 하나는 내가 아프지 않고 살 수 있대. 그리고 내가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 있대. 그리고 내가 결혼도 할 수 있대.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맞다. 영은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하는 거야. 내가 하는 말은, 모든 말은 창조하는 거래. 이러는 거죠. 동생은 알았더라고요. 말씀을 알게 되었더라고요. 본인이 영이라는 거를 정확히 알고 있더라고요. 그동안에 과거만 얘기하고 되어질 것을 얘기하지 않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어. 보라, 뭘 보라는 거야? 새 것이 된 나를 보라는 거래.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동생이 그때부터 말을 바꾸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될 거야. 아니, 이렇게 됐어. 이미 됐어. 나는 좋은 직장에 들어갔어. 근데 제가 볼 땐 그냥 백수거든요. <laughs> 그냥 10여 년을 계속 놀고 있는 백수였어요. 근데 아무것도 보이는 것도 없어. 실제로는. 그런데 동생은 말씀이 실제라는 걸 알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미 됐어. 나는 결혼하게 됐어. 옆에 사람도 없었어요. 사귀는 사람도 없어. 그래서 제가 동생하고 같이 그런 얘기를 했죠. 맞아. 너는 결혼했어 이미. 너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했고 너는 건강해졌어. 그때도 목발 짚고 다녔거든요. 네, 수술해서. 그랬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이거를 우리 가족들한테도 다 알려야 되겠다. 저희 부모님 만났을 때 엄마, 상호가 결혼한대. 제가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제 엄마가 누가 있대? 그래요. 아니 없어. 근데 결혼한대. 이렇게 올해 결혼한대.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2019년 그 다음에 결혼했습니다. 네, 결혼했고요. 좋은 직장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 지금이 2025년이잖아요. 지금까지 수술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네. 뭐냐면 저 또한 제 삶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제가 그 이후에 제가 참 직장 생활을 되게 잘하는 사람이에요. 네, 충성을 다합니다. 네, 다른 사람들보다 되게 성실하고요. 그러니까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제가 말씀을 알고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걸 안 다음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한 직장에 다니면서 월급 받는 게 맞나? 였어요. 분명히 예수님이 온 거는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신다고 했는데 이게 풍성한 삶일까? 왠지 제가 한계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했는데 그 자유케 한다라는 게 한계 없는 삶인데 이게 나에게 한계 없는 삶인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을 바꿨죠. 아, 나도 한계 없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나는 계속 승진한다. 나는 계속 성공한다. 그래서 지금은 10개의 회사에서 월급을 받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예전에 이 말씀 새로운 피조물 계시를 모를 때는, 제가 영인지를 모를 때는 아픈 게 당연했거든요. 아픈 게 당연해서 그때 당시 어느 정도로 아팠냐면, 이제 어느 날 의사 선생님이 갔는데, 당신은 지금 길 가다가 쓰러져서 죽어도 아무 저게 없대요. 그냥 당연하대요. 그게. 그 정도로 몸이 허약해져 있대요. 그리고 수술을 암세포가 이미 다른 사람들의 3배를 보유하고 있대요. 그래서 암에 걸려도, 네, 그러니까 제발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저한테 권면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랬죠. 코웃음을 치면서 어떻게 스트레스를 안 받냐고.
네, 스트레스 받는 건 당연하고, 네, 그랬는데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신다 이랬는데, 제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건 영은 예수님처럼 사는 건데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자가 아픈 게 당연한가? 이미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다고 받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나 때문에 채찍을 맞으신 건데 나 때문에 이미 치유되고 이미 다 짊어지셨는데 그러면 저는 건강하게 사는 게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죠. 네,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택했습니다. 아, 영은 말로 창조하고 내가 좋은 것을 선택하는 존재구나 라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 나는 건강한 자야. 나는 아플 수 없어. 그리고 내가 손을 얹으면 사람들은 나을 수밖에 없어. 이제 말씀대로 제가 살았습니다.
아멘.
그랬더니 제가 아팠던 것이 지금까지 없습니다. 네, 이제는 아프지 않습니다. 네, 이제는 병원에도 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리고 제가 이제 한 가지가 더, 저는 결혼을 별로 그렇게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았거든요. 예. 근데 어느 날 3년 전에 제가 결혼? 갑자기 떠올랐어요. 왜 그랬냐면 그때 제가 한참 이제 꽂힌 게 북한 선교였거든요. 북한 선교를 하려면 만약에 통일이 되어서 북한에 가게 돼. 혼자 가는 거는 위험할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남편이 있어야 될 것 같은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다른 코칭은 다 하거든요. 다른 양육은. 근데 유일하게 한 가지, 부부 코칭을 못 하는 거예요. 부부 코칭은 부부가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생각하시기에 좀 아쉬울 것 같은 거예요. 저를 이것저것 다 써먹을 수 있는 사람일 텐데. 그래서 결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laughs> 3년 전에 이제 1월 달에 이제 목표를 세웠죠. 목표를 적었습니다. 아, 나는 결혼한다. 올해 내가 남자친구를 만든다. 그렇게 해서 내년에 결혼한다. 네, 적었습니다. 네. 저는 제가 마음에 품은 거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네, 반드시 창조됩니다.
아멘.
네, 그래서 그 해에 7월 달에 네, 갑자기 남자가 생기고, 네, 6월 달에 생겼군요. 6월 16일에 생겼고 그 다음 해인 6월 16일에 결혼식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결혼한 지 2년 됐습니다. 네, 제 남편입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제 삶은 제가 저는 말씀대로 사는 것이, 저는 말씀을 다 믿습니다. 저는 새로운 피조물이고요. 저는 영입니다. 말씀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예수님처럼 삽니다. 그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저의 본성이고 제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계속 승진할 것이고 계속 성공할 것이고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김선교사님, 변선교사님처럼 우리 목사님, 사모님처럼 여기에 계신 선교사님들처럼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양육하는데 저의 삶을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